한국계 미셸 박 스틸 후보가 미국 연방 하원 의원에 당선됐습니다. 스틸 후보에 앞서 워싱턴주에서 메릴린 스트릭랜드 후보가 당선되고 뉴저지주에선 앤디 김 후보가 재선에 성공하면서 한국계 당선자는 현재 3명으로 늘었습니다. 11일 농업인의 날 행사에 문재인 대통령이 참석합니다. 농업인의 날 행사에 대통령이 참석하는 건 2003년 노무현 당시 대통령에 이어 17년 만입니다. 국민의힘이 초대 공수처 처장 후보로 추천했던 손기호 변호사가 돌연 사의를 밝혔습니다. 4년 무명 시간을 떨치고 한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2020 시즌 두 번째 우승을 달성한 새로운 대세 안나린의 세계 랭킹이 단기간에 77위로 급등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뉴스 방다은입니다. 한국계 미셸 박 스틸 후보가 미국 연방 하원 의원에서 당선됐습니다. 공화당 소속인 스틸 후보는 캘리포니아주 제48선거구에서 민주당 현역 의원을 꺾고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스틸 후보에 앞서 워싱턴주에서 메릴린 스트릭랜드 후보가 당선되고 뉴저지주에선 앤디 김 후보가 재선에 성공하면서 한국계 당선자는 3명으로 늘었습니다. 아직 개표가 끝나지 않은 캘리포니아주 제39선거구에서는 한국계 영김 후보가 득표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11일 농업인의 날 행사에 문재인 대통령이 참석합니다. 농업인의 날 행사에 대통령이 참석하는 건 2003년 노무현 당시 대통령에 이어 17년 만인데요. 임세은 청와대 부대변인은 10일 춘추관 브리핑을 통해 11월 11일 오전 11시 제25회 농업인의 날에 문재인 대통령이 17년 만에 참석한다며 이는 2003년 제8회 노무현 대통령의 참석 이후 처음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식전에 2020년 노벨평화상 수상기관인 유엔 세계식량계획 WFP의 데이비드 비즐리 사무총장의 농업인의 날 축하 특별 영상을 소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초대 공수처장 후보로 추천했던 손기호 변호사가 돌연 사의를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측 추천위원장인 임정혁 변호사는 손 변호사가 개인적인 사정을 이유로 후보직에서 사퇴하겠다는 뜻을 전달해 왔다고 10일 밝혔습니다. 다른 후보를 재추천할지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국민의힘과 논의해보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로써 국민의힘 측에서 추천한 공수처장 후보자는 검사 출신인 김경수, 강찬우, 석동현 변호사 3명만 남게 됐습니다. 전날 11명의 공수처장 후보 접수를 완료한 후보 추천위는 본격적인 검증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손 변호사가 사퇴하면서 검증 대상 후보는 10명으로 줄었습니다. 한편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는 오는 13일 2차 회의를 시작으로 후보 심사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4년 무명기간을 떨치고 KLPGA 투어 2020 시즌 두 번째 우승을 달성한 새로운 대세 안나린의 세계 랭킹이 단기간에 급등했습니다. 안나린은 10일 발표된 여자 골프 세계 랭킹에서 평점 1.59점을 받아 77위에 자리했습니다. 일주일 전보다 18계단 상승한 순위입니다. 지난 주말 인천 영종도 스카이 72 골프 리조트에서 열린 KLPGA 투어 하나금융그룹 챔피언십 최종 라운드 오버파가 쏟아진 가운데 1언더파 71타로 선전한 안나린은 4라운드 합계 8언더파 280타를 기록, 2위 장하나를 3타 차이로 따돌렸습니다. 안나린은 지난달 11일 오텍캐리어 챔피언십에서 생애 첫 우승을 따낸 지 불과 한 달 만에 두 번째 우승 트로피를 차지했습니다. 10월 초까지 세계 랭킹 150위권에 머물렀던 안나린은 첫 우승에 힘입어 세계 100위로 55계단 뛰어올랐고 이번 2승으로 다시 큰 폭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불과 한 달 만에 155위에서 77위로 76계단 도약한 셈인데요. 안나린 선수는 현재 독일의 명품 스포츠웨어인 보그너 의상을 착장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패션의 발명가로 통하며 스포츠와 패션의 접목을 통해 독창성과 매혹감을 제공하는 보그너는 유러피안 스타일의 다양한 아이템과 풍부한 컬러감으로 한국 골프웨어의 새로운 트렌드를 제안하며 기능과 패션, 컬러가 결합돼 최고의 소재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데 안나린 선수의 일취월장에 한 축을 담당했다는 평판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